모양하고 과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지금 기존에 하셨던 것에 비해 예, 과도 굵고 착과수도 많고.
아이, 굵고요. 예.
예. 지금 내년에도 요 지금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여기는 영양 일월면의 도계리입니다. 예, 사장님 올해 칼탄 백 점 지금 재배를 하셨잖아요.
예. 예.
예. 올해 재배 보시니까 기존에 뭐 에스에프 나인이나 다른 품종에 비해서 작황은 좀 어떠십니까?
아, 꽃이 그 괜찮던데요.
괜찮, 괜찮죠?
꽃이니까. 예, 예.
그 지금 하절에 올해 착과 상태가 조금 불량한 포장들이 많은데, 그 칼탄 백 점은 그 방아다리 부위 착과량이나 지금 개수는 좀 어떠세요?
예.
붙은 거.
아, 개수도 딴 거 되면은 뭐 뒤지지 않는데요.
네.
예.
착과수도 많고, 어, 지금 숙기도 지금 기존에 하셨던 거에 비하면 조금 빠르다고 말씀을 하셨죠.
예. 예, 예, 예.
예.
좀 빨라요.
지금 수확은 아직 하시기 전이고 한꺼번에 이제 하신다고.
예, 예.
예. 그리고 지금 비 오고 나서 대비종들이 그 세균성 반점병이 심하다고 말씀을 들었는데, 지금 요 백, 칼탄 백 점은 그런 증상은 좀 어떠십니까?
예. 아, 이거 깨끗한데요.
칼탄 백 점은 세균성 반점병 일반 바이러스도 거의 없는 편이죠.
예, 예, 예.
아, 사장님 그거 지금 열매 아까 수확하신 거 지금 들고 계시잖아요.
예, 예.
그거 한번 같이 좀 보여주시겠습니까? 예, 모양하고 과 사이즈나 이런 것들도 지금 기존에 하셨던 것에 비해, 예, 과도 굵고 착과수도 많고.
아이, 굵고요. 예. 예.
예, 지금 내년에도 요 지금 작황 보셨을 때 한 번 더 해보실 의향 있으십니까?
지금 요 이제 안 그래도 생각하고 있는데 내년에 한번 더 해볼까 싶은데.
네. 아, 확실히 올해 지금 착과수가 어, 평년 대비 조금 떨어지고, 어, 지금 세균성 반점병도 포장이 많이 발생이 되는데 요 칼탄 백 점은 그런 건 확실히 덜하다는 말씀이시네요.
예, 예, 예.
아, 알겠습니다. 내년에도 그러면 칼탄 백 점 재배하셔서 성공농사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, 사장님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예.